있어요. 그게 진짜 딱 자기가 체크하고 주도하는 역량을 길러주는 학원도 맞고 그래요. 근데 그게 맞는 아이들은 자기가 채점하고 그 체크해서 그거를 또 저한테 질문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진짜 잘 찾아 먹는 거죠.
음,
그게 안 되는 아이들은 엄마든 누군가 계속 백업을 해줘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.
음, 네.
그러니까 원래 학원의 취지랑 좀 다르게. 그래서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이동하시고 하는데, 저는 사실 그거보담도 그 중등 과정에서 황소에서 맨 아랫반일 때 조금 애매하다, 포지셔닝이. 그러니까 중학교 거는 특히 조금 어렵게 들어갈 필요가 있잖아요.
네네네.
예, 심화 문제를 많이 해야 되는데 너무 개념 문제를 양치기를 계산 문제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서 또 힘들어하고 중간 과정에서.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느냐. 저는 초등 과정보다 사실 중등 과정에서 더 중점을 둬서 보기는 해요.
음,
초등 과정은 물론 초등대로 힘들어서 엄마들이 그러시는데, 중등에서 그럴 거면 차라리 다 못 받아 먹더라도 한 칠십 퍼센트 정답률이 나오더라도 다른 학원 가서 어려운 문제를 좀 접해 놓는 게.
음, 음.